반갑습니다. 오늘 귀여운 김신생 뒤통수고요. 놀랍게도 뒤통수도 동그랗네요. 자, 드디어 오늘 금요일이 끝나는데 내일이면 드디어 행복한 주말인데요. 주말 다들 행복하게 보내시면서 제 꿈 꾸시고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뭐라고요? 이미 누르셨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라이벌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Let's go. 잘못생긴 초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지 못해요.
새우초밥님, 제가 또 엄청난 기술 가져왔어요. 아니 왜 하해요? 아니 뭐 제가 새우초밥님 데리고 뭐 실험하는 그런 사람인 줄 아세요?
아니, 새우 아니라고!
랭크에서 핵 만났을 때 하는 대처법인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름하여 나도 활 쏠 줄 알아? 활 차징하고 쏘고 난 이후에 방패를 사용하면은 상대가 못 맞추거든요. 그거를 이용해서 게임을 하는 겁니다. 야, 근데 맞추기 너무 힘든데?
아!
오케이! 맞췄다. 드디어 맞췄다. 이겼긴 해! 가만히 있으면 이기긴 해.
<laughs>
이거죠. 네, 보통 랭크에서 핵을 만나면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요즘 메타가 이러더라고요. 또 이제 V2 버전이 있긴 해요. 핵 만났을 때 하는 V2 버전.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왜? 싫긴 해! 이렇게 맞추고 빠지고, 상대가 스프레이 들면은 나도 주무기로 사용하라는 거야. 이렇게. 활 들면 또 방패 들고. 얼마나 쉬워요 게임. 오! 이겼어.
아니, 에?
<laughs> 새우님 괜찮아요?
아니, 새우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새우초밥님.
나 억울해. 나보고 새우래. 어?
이렇게 해서 기다렸다가 톡!
아!
오 뭐야? 톡! 어? 활 날리면은? 뭐야, 왜 화염병 두 개나 날려?
아니, 이거 화염병 한 번 날렸는데?
어 그래?
나 억울해.
신생호 제2장 쇼티. 오오오. 등 보면은 안 맞아. 수고. 오! <laughs> 어서 잘 가고.
어.
네, 잘 배우셨죠?
<laughs> 아니요, 못 비운 것 같아요.
아, 못 보인 것 같아요? 그럼 한 번 더 해야겠네. 엄마 빨리 살려주세요!
야, 나도 진짜 최강 기술 가져왔다. 어, 잘못 던졌.
어때요, 어때요?
어.
딱 이렇게 또.
어때요, 어때요? 이 상태로 <laughs> 안숨 나왔다. 이 기술로 핵을 상대하기 좀 편해가지고 그나마.
아하, 그렇군요.
에, 괜찮죠? 괜찮죠? 뭐라고요?
괜찮아 보이세요?
신생 레슨 받는 대신 좋아요 누르신다고요?
맨날 누르는데.
진짜요? 싫어요 누르실 것 같은데.
아, 무슨 소리십니까?
이번 영상 싫어요 누르는 거 아니에요, 초이님?
아, 무슨 소리? 무슨 소리세요?
<laughs> 이런 기술을 사용하면은 랭크, 네메시스 금방 간다.
금방 못 갈 것 같다. 망겜이다.
<laughs> 뭐가 망게임이에요. 자, 그러면은 제 기술 잘 배우셨죠?
어, 어,
아니에요? 아, 그러면 더 1대1 해야겠네.
네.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잘 배우셨네요. 자, 그러면은 이번 레슨은 <laughs> 여기까지 하고요. 자, 공방 갑시다. <laughs> 살려주세요. 와, 살려주세요. 잠시만요. 그걸 누구한테 배운 거예요, 지금? <laughs> 왈바비들 어디서 배워왔어?
아이,
누구야? 그거 누가 알려줬어?
제 앞에 계신 분이요?
아, 님!
아이, 튕겼어. 아, 왜요? <laughs> 아니, 본인이 알려줬구만. 진짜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님! 진짜 이러면 재미없어. 고소할 거야, 진짜. 어? 아!
아니, 본인이 알려준 거 썼잖아요.
자, 누구한테 배운지 보니까 잘 배웠네.
어? 신으로 시작해서 생으로 끝나시는, 아!
예, 어떤 거요? 잘 못 들었어요.
신으로 시작해서 생으로 끝나시는 분께 배웠습니다.
아, 잘생긴 사람이요?
아니요?
싫어요, 데미지?
아이고, 진짜. 아이고.
<laughs> 하 나왔다, 하.
아니, 대머리세요, 진짜?
아니, 그러니까 빨리 가잘 때 가야죠.
망겜, 망겜, 망겜.
<laughs> 뭘 망게임이야.
대머리, 친구,
반사. 반사.
반사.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응, 안 봐줘? 응, 공방으로 따라와. 가자. You ready?
너.
오케이, I'm ready. Let's go.
저 질문이 있어요.
님들 큰일남 수고. 예.
왜 여기 싱가포르예요?
그러게요. 이거 어디서 바꿔야겠네요.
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어?
어?
아니 저거 피 없는데 하나? 보라색 머리 피 없어. 저 앞에 있는 거 피 없어. 초이님 방패를 때려 잡을걸? 초이님?
어.
활 잡으면 되지 않을까?
<laughs>
그냥 잡혀라.
저 방배 못 푼다고 했잖아요.
에, 방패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냥 편하게 드세요.
방패 버려.
망패 버리라고요?
<laughs> 방배, 방배,
이야, 우리 방패 버리지 마! 우리 방패 아니긴 해!
빨리 3초 뒤에 나가는 마법을 보고 있어, 내가. 활이 한 1초 만에 나가는 정말 마법 같은 현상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데미지 봤어?
봤어, 봤어.
알아서 잡힌다니까? 이거긴 해! 좀만이 왜 카타나야. <laughs> 아, 이걸로 못 이기겠는데? 돌진하자, 초이님.
네. 뭐.
나이스.
나이스. What? 어? 팀 정말 머리 괴롭혀요.
<laughs> 방패를 사용해버리네, 쟤도. <laughs>
더월드 당해버렸어, 그냥.
예?
김준 말벌한테 잡혔어요. 왜? 왜? 서버를 바꿔주세요.
서버 바꿉시다. 아, 근데 초이님이 들어왔잖아요.
네.
초이님이 서버를 제대로 들어가지고 싱가포르에서 어떻게 게임을 해요?
아니, 내가 들어갔는데 저기 서버가 안 튕긴 거야. 이거 난 죄가 없다.
활방패 쓰면은 애들 안 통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는 정정당당하게 써야겠어.
이게 은근히 안 좋긴 해, 이게.
활도끼. 맞아요. 정정당당하게 활과 도끼. 아주 좋아.
정정당당하게 나는 활.
나 활도끼.
뭐야.
둘이 쏜다, 둘이 쏜다.
오케이, 저거 바로 가자, 초이님.
저에스. 성유다, 성유.
안 통하긴 해. 안 통하긴 해. <laughs>
혼자 남았잖아, 그냥.
여기 활이 있긴 해. 방패 또 들긴 해.
이거지.
<laughs> 이거긴 해. <laughs>
이거지.
괜찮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러지 마세요. 분명 필. 저 검은색 124레벨. 잡혔네.
뭐야?
어?
오, 슈팅! 오!
헐. 파이팅.
여기!
집중해.
여기! <laughs> 잡았다. 야, 이거 은근히 좋다, 이거. 잘 쓰면 좋네.
뭐.
오!
오징어다, 오징어.
RPG 아니긴 해!
아니긴 해.
<laughs> 골드 석상이네 해버렸네. 뭐야, 옆에서 힐 먹는데? 잡았긴 해. 골드 석상 2개 만들었긴 해, 여기.
올.
<laughs> 이거 봐.
골드 석상이다, 석상.
반띵 반띵? 저 팔아서 우리 부자나 될까? 초연이 보여주나?
아이고, 잘 쏜다. 아이고, 잘 쏜.
초연이 2대1인데 괜찮아?
사실이구나. 아, 이 내리였어요?
응.
몰랐는데.
어? 아니 이걸 이겨?
아, 이기죠, 저는. 초밥이니까.
야, 초밥 뭐야.
초밥은 언제나 승리한다 모르십니까?
대단합니다. 아니 야, 여기 초밥 이렇게 많아.
초밥 많잖아. 초밥이 어때서?
아, 진짜 초밥 진짜 못생겼네.
나 안 할래.
놀이터 할까, 놀이터?
놀이터 가자, 놀이터.
오랜만에 놀이터 해보자. 팀이 너무 잘생겼다고요? 감사합니다.
무슨 소리십니까?
제가 좀 꽃미남이긴 해서.
아이고. 그럼 코드부터 잡아야겠다. 믿을 게 코드밖에 없대.
세상에? 아, 단검이 있네? 오, 야, 이거 진짜 뭐야? 저 상어 뭐지? 상어 괜찮아요?
나는 안 괜찮은데. 코드한테 죽었어.
상어랑 에어랑 다 있네. 아, 눈 아파.
호동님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이거지. 초밥의 복수.
이제 곧 떠난다는데 저희 곰돌이 친구가 나처럼 귀여워가지고 떠나도 돼요.
어?
괜찮아요.
아니 오늘따라 왜 이렇게 스나가 안 맞아?
원래 너가 그래.
무슨 소리야? 어제 잘만 맞더만.
어제 뽀록이잖아. 뽀록.
뽀록이 이러네.
뽀로로. 뽀로로.
어? 나 스나 4,500?
뽀록이 아니라 뽀로로래. 뽀로로. 새우초아님이
배우 아니라고!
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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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 뽀로로.
제일 싫어.
뽀로로가 어때서?
아 노래 부르면 안돼. 나 밴 당한다. 조심해. 울동님처럼 밴 당하기 싫어. 뽀롱 뽀롱 뽀로로. 코도 안녕?
뽀롱.
코도 안녕?
상어, 상어. 코드를 없애줘.
코도 언제까지 쏠래?
코드 어딨냐? 야, 코드 잡을 거다.
코도 안녕? 활 잘 맞아.
꼬꼴라, 꼬꼴라.
야, 활 너프 좀.
어?
봐라.
뭔 너프야?
활 너무 잘 맞아가지고 너프 필요하는 것 같은데 이건 진짜 말이 안 되긴 해.
너프 절대 안 되고.
우리 팀 이겨라.
우리 팀 아무나 이길 겁니다.
아무나 이겨라. 이거 끝나고 촬영 가야겠으니까 빨리 끝내자.
자, 저기 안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고등알파가 있었습니다. <laughs> 너무 무서웠어.
<laughs> 어디 있어요?
포기했어. 아, 킬이 돼요. 아! 아니, 킬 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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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저는 다음 라이벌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자, 그럼 내일 볼까?